자, 우리 함도사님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저도 이제 아침에 일어나 가지고 또 출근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, 늘 일어나면 일거리가 진짜 산적해 있기 때문에 자, 이제는 완연한 여름이 이렇게 시작돼 가지고 덥다는 소리가 나오고, 뭐 모기에 물렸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들리고, 아이고, 그동안에 그 이렇게 원래 생활과는 조금 다른 그 방법으로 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그랬는데, 이제 본연의 그 택시 기사 이 모습으로 돌아와 가지고 열심히 예, 또 이제 생업을 어, 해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어, 며칠 전에 그 한 이틀 이렇게 바깥 바람 쐬고 오기도 하고 그랬는데, 아, 사람이 또 일을 할 때는 해야 되고, 아, 이제 사실은 택시 에, 일이라는 게 여름이 이게 비수기라 보니까, 아, 이 날씨가 이렇게 화창하고 이럴 때는 이 장사가 사실은 잘 안 되거든요. 예, 안 되고 이 겨울에 오히려 택시는 잘 되는 경향이 있고 이런데, 그래도 또, 어, 소홀히 할 수 없는 게, 예, 제가 그, 어, 열심히 해야 또 뭐 필요한 뭐 물건도 살 수 있고 세금도 낼 수 있고 할부금도 낼 수 있고, 어, 이러기 때문에 사실 요 근래에 조금 그 생업인 택시 일을 조금, 조금 소홀히 한 뭐 그런 측면도 있긴 있는데, 에, 또 우리가 인생을 매-, 마라톤처럼 매일 저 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? 예, 오늘 아침에는 이제 그, 예, 설거지도 좀 하고, 어, 집 주변에 한 바퀴 이렇게 좀 정, 정신도 좀 차릴 겸 일어나면은 동작 빠르게 후다닥 챙겨 입고 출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열심히 택시를 좀 잡아 돌리고 이래야 되는데, 요즘은 또 택시도 비수기다 보니까 뭐 영업이 잘 될 때만큼 또 그렇게, 아이고 집 뒤에는 하여튼 온갖 꽃들이, 근데 나 이 꽃이 초롱꽃이라든가 지금 뭐, 뭔 꽃인지 모르겠어 저거. 자, 여러분들 제가 진짜 몰라서 그런데 요 꽃의 이름을 혹시 아시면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집 뒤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는데, 예, 저는 진짜 이 이름을 몰라요. 자, 요거 잘 아시는 분 한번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거 뭐 네이버에 어디 들어가면 이게 탁 찍으면은 머시기 하는 게 탁 나온다 그러던데. 아이고, 아따 유별나게 아주 은근피. 아, 여기도 계단을 딱 해놓으니까 흙도 안 굴러 내려오고.
엉겅퀴 꽃이 아주 많이 피었네. 자, 꽃 피고 새우는 도깨비. 요게 엉겅퀴가 열매를 맺으면 요렇게 됩니다. 이렇게 도깨비 집. 아유, 여기도 풀을 한번 더 베야 되겠네. 어, 풀이 이렇게 자랐어 이거. 언젠가는 지워지겠지. 사랑은 파도가. 음, 아유, 이거 참 더 베야 되겠네. 이래가 이 사람이 댕길 수가 있나. 올해 집 주변에 풀을 한번 깎았는데도 얼마나 금방 자라는지. 아저씨, 뭐 하시오? 뭐 하시오?
아, 뭘 받는다.
놀래기네.
뭐 찍냐?
응? 아저씨 물 받는 거 찍으려고.
아, <laughs>
물이 많이 가물었어.
음, 또 물이 없는데.
요새 술 안 먹나?
그냥 먹어. 그냥 먹지.
그전만큼 안 먹지?
그렇게는 안 먹지. 그 안주가 있으니까 안 먹지.
그게 아니고 이제 이겨내질 못하겠지, 그전만큼.
몸도 안 좋지, 그래. 많이 먹으면.
그럼 옛날에 얼마나 먹었나. 아유. 이제는 또 그러고 술을 줄여야 돼. 옛날처럼 먹고 싶어도 못 먹지.
어.
그럼. 비가 좀 와야 되는데, 그제?
비가 와야 되는데, 무슨 비가 와야 와야지.
응. 그러니까.
날씨는 좋고, 해만 딱 했잖아.
너도 아마 술 먹은 거 다 따지면 한 차는 먹었을 거야. 한 차가 뭐야?
몰라. 안 써봐서 몰라. <laughs>
<laughs> 일 톤 털고 한 차는 더 되지.
어디지?
자, 저는 이 습관이 돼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집 주변에 이렇게 실실 돌아다니는 좀 그런, 어, 습관, 습관이라고 그러나? 그런 게 좀 있는데, 감자꽃이 피는구나. 감자꽃이. 감자꽃이 이렇게 피었네. 감자꽃. 아이고, 여기도 뭐 풀을 좀 베든지 해야지. 야, 진짜 이 동네 이사 오고 나서 물이 이렇게 바짝 감은 건 또 보다 보다 처음 보네. 응? 어떻게 이렇게 감을 수가 있어? 와, 대단하네, 대단해.
야, 난닝구 형님이 요걸 사다리라고 만들어 놨네. 사다리. 응? 사다리. 어이구, 그래도 뭐 사다리 구실 하긴 한다, 야. 사다리 구실 하긴 해. 어, 고구마도 심어놨네, 고구마. 아이고, 우리 난민구 형님 곰치밭에는 곰치가 오르르. 이때 옛날엔 집이었는데 이 모양이 돼버렸네. 저 집이 제가 그 스물아홉 살이나 서른 살 될 무렵까지 살던 집입니다, 여러분들. 여기 혹시 올여름에 누가 오게 되면 요 텐트 치고 어, 좀 노닥거려 볼까 하고 며칠 전에 풀을 뱄는데 또 원래대로 돼버렸어요. 이렇게 며칠 있다가 틈 나는 대로 한 번 더. 옛날에 스물, 스물 일곱 살 땐가 여섯 살 땐가 이 집을 그때 돈으로 이십오만 원인가 주고 사가지고 그렇게 좋아했던 적이 있는데, 그래도 어쨌거나 요 보시면은 뭐 시멘트길이 차는 못 올라오지만은 요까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시멘트길이. 옛날에는 전부 이렇게 지게지고 뭐 짐을 옮기고 이랬는데.